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오영한 부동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오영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2024년 10월 부동산 마켓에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요 똑같은 비디오를 찍으면서 10월 달에 있을 이자율 하락에 대해서, 그리고 또 그것이 시장에 미칠 변화에 대해서 궁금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0월 달에 이자가 0.5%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반영됐는지 많이 궁금하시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시장은 많이 바빠졌습니다. 10월 달에 저희가 2632건의 부동산 거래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작년에 10월에 있었던 1996건에 비해서 31.9%, 거의 32%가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이자율 하락을 기대하면서 관망세로 계시던 바이어들이 많이 주택 구매에 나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Benchmark Home Price Index BPI 지수를 보게 되면은요, 작년 10월 같은 경우에는 119만 6,500불이었는데 올해 10월 달에는 117만 2,200불로 한 1.9%가 감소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그동안 쌓여있던 재고들, listing들이 소진되어가는 과정에서 협상이 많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판매량을 보게 되면요, 작년에 10월 달 대비 32%가 늘었다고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 매달 10년간의 10월 달 판매량인 2784건의 listing보다는 6%가 떨어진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전통적으로 가을 시장에 listing도 많이 올라오고 활발했던 것들이 아마 그 판매량을 그만큼 따라주지 않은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메트로 밴쿠버의 10월 달에 listing은 얼마나 많이 올라왔을까요? 10월 달에는 5,452건의 새로운 listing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년 10월에 4,664건보다는 17%가 늘어난 굉장히 많은 listing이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10월 달에 active listing도 26%가 늘어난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list된 집들이 어떻게 팔렸는지 Sales to Active Ratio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메트로 밴쿠버를 보게 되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18.8%를 보여주고 있는데 detached home, 단독 홈 같은 경우에는 13.4%, townhome은 22.5%, 그리고 콘도 같은 경우에는 22.2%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트로 밴쿠버 전체적으로 비율로 봤을 때 균형을 이루는 시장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판매가 늘어난 결과 콘도하고 townhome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판매자가 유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프레이저 밸리는 어땠을까요? 프레이저 밸리는 sales to active ratio가 전체적으로는 15%를 보여주고 있고요. 단독주택은 15.1%, 타운하우스는 23.9%, 그리고 콘도는 17.2%를 보여줍니다. 타운하우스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프레이저 밸리 벤치마크 주택 가격은요, 주택이 148만 8천 불, 타운하우스는 83만 2,200불, 콘도는 54만 3,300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리가 0.5% 큰 폭으로 인하되면서 바이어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구매에 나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이자율이 앞으로는 어떻게 바뀌게 되고 또 움직이게 될까요? 한번 작년 7월부터 10월까지의 이자율 발표를 한번 도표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023년 7월 달에 0.25%가 오른 후 올해 4월까지는 변화 없이 5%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6월 달에 연이어 4번의 인하가 이루어졌는데요. 아시다시피 10월 달에는 0.5%의 큰 빅 컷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12월 달에는 더 인하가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의 생각은 인하가 될 것이라고 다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0.5%에 다시 한번 빅 컷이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전체적으로 지금 경기가 많이 둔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많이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2024년도 인플레이션 변화를 한번 도표로 보겠습니다. 1월 달에 보면은 3%대로 시작해가지고 계속 2% 중반대를 유지하다가 9월 달에는 2%대로 안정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난달에 말씀드렸다시피 11월 달에는 새로운 정책들이 시작되고 12월 달에는 또 새로운 정책이 또 나옵니다. 모기지 정책인데요. 모기지 보험을 드는 모기지의 경우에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첫집 구매자와 새집 구매자들이 상환기간을 25년으로 한정했었는데 이걸 30년까지 늘어주는 것, 그리고 주택 구매의 상한 가격을 1 밀리언 달러로 했었는데 이제는 1.5 밀리언까지 확장시켜 줬다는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모기지를 갱신하고 다른 은행으로 갈아탈 때 다시 한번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정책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그런 우리의 생각과 기대할 그런 것들을 반영해 가지고 이 마지막 가을의 주택시장에 슬슬 군불을 지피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10월 달에 불어난 리스팅 그리고 인벤토리가 굉장히 안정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균형을 이루는 마켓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또 추가적인 금리 인하와 함께 안정적인 금리를, 정상적인 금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첫 집 구매 그리고 내 집을 장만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분양시장도 굉장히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양시장에 가보면요, 좋은 deposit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요.
인센티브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이 있으면은 여러분 좋은 조건에 맞게 새로운 집을 쇼핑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주택 구매에 대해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준비 중이셨다면은 한번 좀 움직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가을에 주택 리스팅과 주택 구매에 대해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비디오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